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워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즐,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매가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네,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황폐한 곳을 풍요의 땅으로 변화시키실 분이시죠. 우리 주님께서 이제 이 심판 후에 이제 새롭게 땅을, 땅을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리고 또 그 외에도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뛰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며 또 지금 불가능한 일들이 지금 곳곳에서 일어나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폐한 곳이었죠. 희망이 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곳이 변화받아서 사막이 못이 된다고 하시고 메마른 땅이 원천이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의, 우리를 신원하시사 우리의 모든 원수를 갚아주시고 또 우리를 향해 놀라운 이 역사를 이루실 그날이 반드시 임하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그 아름다우심을 볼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일 절과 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매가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에 세상 사람들에게는 두렵고도 무서운 심판의 하나님이시겠지만 우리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영광스러운 하나님, 너무나도 아름다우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볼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또한 서로 그날을 기대하며 격려하라고 또 하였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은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라고 하시죠. 예, 우리 스스로를 굳게 할 뿐만 아니라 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붙잡는 가운데에 또한 연약한 우리 형제 자매들을 격려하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갚아주실 날이 옵니다. 일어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믿음으로 더욱더 굳건해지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킬 것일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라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일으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요, 그날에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또한 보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맹인의 눈이 밝아진다라든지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린다라든지 불가능한 일들을 하나하나 열가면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이 놀라운 구원은 정말로 불가능할 것 같았고 이루어질 수 없었던 같던 일들이 놀랍도록 분명하게 일어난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그날에는 불가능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눈물 어떻게 닦는단 말인가? 우리가 어떻게 영원한 기쁨을 산단 말인가? 우리가 어떻게 영생을 산단 말인가? 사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또 주님이 만드실 그날을 생각하면 사실 감이 잘 오지 않습니다. 눈물이 없는 나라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산다는 것, 영원토록 기쁨으로 산다는 것 이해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불가능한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고야 말겠다라고, 아니 이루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의 은혜의 길을 걷도록 정결한 삶을 살자라고 하였는데요. 우리 팔 절을 보시면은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다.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의 길로 가야 된다는 것이죠. 정결한 자, 정결한 삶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주님께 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맡겨드리고 우리 주님의 그 보혈의 피의 정결함을 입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구속함을 입은 사람인 것이죠.
그저 자신의 의와 자신의 노력으로 구원을 이룬다면 불가능할 것입니다. 자신의 힘을 믿는 자는 결코 이 구원의 은총에 참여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로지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피로써 구속함을 받은 자만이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요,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자라고도 하였습니다. 십 절을 보시면은 여호와의 속량함을 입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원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것이죠. 영원토록 노래하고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할 날이 우리에게 올 것이기 때문에, 이 슬픔과 탄식이 곧 끝날 것이기 때문에 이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 감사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숨 쉴 수도 있겠습니다. 고통 때문에 탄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주님, 이 슬픔이, 이 탄식이 영원하지 않을 것을 압니다. 주여, 이 탄식이 여기에서 끝나게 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 탄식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영원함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 그렇게 감사하면서 우리의 일상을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에게 만들어주실 그 나라 그 땅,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기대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의 고난과 핍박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마음을 꺾게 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의 나라를 사모하는 가운데에 서로 돌아보며 서로 격려하며 서로 주님의 나라를 꿈꾸며 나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